어, 이학영 의원님 인터뷰 잠깐만 할게요. 어, 지금 뭐 민주통합당 당대표 하느라 정신 하나도 없, 없긴 하지만 어, 갑자기 또 노무현 대통령 대선 끝나자마자 이렇게 여기 노동자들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정부한테 이거 이거 끝나면 한마디만 해주세요. 나, 나 신청했는데.
안녕하세요. 저희 강정에서 배웠는데.
예, 예. 어, 이 막강한 정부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. 이명박, 막강한, 이 군사독재 때보다도 더한 이 막강한 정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이명박 대통령님, 어, 대통령은 국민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. 국민들이 힘들고 가-, 배고프고 일자리가 없어서 억울하고 고통스러울 때 그들의 편에서 어떻게 하면 그들을 행복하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게 대통령의 자리입니다. 쌍용차 문제가 심각해져서 노동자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. 이 문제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법과 원칙이라고 하면서 분향소를 치우는 것이 능사가 아니지 않습니까? 이 사람들이 왜 죽어가는지 문제의 본질을 깨닫고 하루빨리 실업을 해도 또 정리해고를 당해도 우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제도를 만들어주는 것이 정부의 할 일이고, 또 여러 가지 국민들이 고통스러운 것이 있으면 해결해 주어야 되는 것이 대통령의 할 일입니다. 무조건 법과 원칙 이야기하지 말고 이 사람들 고통을 와서 들으십시오. 그리고 해결하십시오. 노동자가 없고 국민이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. 빨리 해결합시다.
투쟁! <laughs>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많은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